오늘도 평소대로 롤체를 하는 중인 승씨.
오늘은 다 일을 탈출해봅시다. 요즘 일단은 초가스, 카시랑 일단 닐라는 다 겹치고 한 세 팀 겹칠 거고, 지금 게임이 뻔해. 그냥 한 판에 마지막에 보잖아. 연쇄마법사, 닐라, 초가스 요렇게 이제 순방하고 있어. 그렇다고 제가 닐라는 하지 않겠습니다. 너무 역겹기 때문이지. 실골플 들어가자.
오늘도 케찹카레 하실 건가요?
케찹카레? 이성 한 마리라도 찍히면 간다? 아, 근데 많이 겹칠 텐데. 즐거운. 오! 케찹카레? 케찹카레 한번 가봐. 케찹카레 불굴의 의지 별로일 거고. S tier 집어. 오, 야, 이거 가야겠다 이건. 케찹카레 한번 가봅시다. 괜찮구만. 초가스가 이성이 빨리 붙어서 빨리 성장을 시켜줘야 되는 건데,
케일은 시너지도 없는데 왜 들어가는 거임?
케일이 약간 나중에 그 반각 막각 역할을 해주거든. 삼성작 할 겸 깐부들 빼주는 느낌도 있고.
481롤 하시나요?
48도 제가 보기에는 30원까지만 하고 천천히 해야 돼. 얘네들 뽑을 애가 너무 많아서 황티 먹은 거 아니면 그냥 참아야 돼. 혹시 또 황티 나올 수도 있으니까 돈은 좀 아껴놔야 돼. 실골플이니까 그러네. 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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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
형 도장 성공해서.
어? 엄마 왜 이렇게 빨리 나왔노? 자, 지금 문제가 레넥이 솔직히 삼성 필요 없거든. 제일 필요한 놈 삼성 빼고 쓸모없는 놈이 나왔어. 아, 가자. 정말 큰일인 게 템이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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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각함 지금. 케찹카레 망한 것 같긴 하거든요. 근데 그때도 망했는데 잘 살렸어.
안녕하세요.
오, 이거 세주 너무 좋다. 눈물의 세주 제발. 자, 일단 새로 고침 좀 하자. 그래 그래 그래. 근데 앞라인 템 없고 해불망 해야 하는 그것도 아는데, 그거 먹으면 된다. 용발이랑 까갑 주는 증강 있잖아요. 제발. 그거 이름 뭐였지? 태산 뭐였나?
난공불락 아님.
난공불락 들어가자. <laughs> 단단 묵직 들어가자. 제발 제발. 어? 아, 이거 해야 되나?
가자. 근데 템도 이제 없는데 이거 그죠? <laughs> 템이 없는데 뭘 해야 돼 이거. 자르반이랑 딱 엎치고 퀸 들어가면 아름답거든. 아, 살려주세요. 난동 자르반 나쁘지 않을지도. 보여줘 케찹카레. 너희 강하잖아. 이제부터 반등 들어가자이. 그렇지. 찬란한 템이 딱 나와줘야 돼. 구인수 구원. 아! 진짜 나빼던데. 떼자. 몰라. 참아 참아. 케일이 마방가 개주기 때문에 옆에 같이 서 있어야 돼. 띵, 띵, 띵. 찬구인수 한번 나오면 진짜 내가 너무 예뻐해줄 수 있는데. 9레벨 가면 케일도 세져. 6 난동꾼도 돼. 100파워가 무궁무진하게 올라갈 수 있다. 이것이 케찹카레. 하지만 프렐닐라 새끼들 어떻게 이기지?
8명 중 5명이 닐라네.
8명 중 5명 닐라래. 좀 심하네 이거. 나가라 닐라충들. 어? 총검 주면은 이거 아름답지 않나? 욕심 내지 말고 총검? 총캐 하자 총캐. 쌍구인수 욕심이야. 그리고 지금 닐라가 많아가지고 총검으로 힐해야 된다. 이거 뜯고. 정말 공속이 왜 이리 느리냐? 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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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. 닐라충들 컷! 오히려 닐라 만났으면 좋겠다. 닐라는 이길만해 내가.
안녕하세요.
정신이 나갔음 그냥. 띠. 아, 지나? 케일이 구인수 너무 못 사는 거 아니야?
네가 총검 줬자.
9레벨 못 가겠네요. 망했네. 나 망했네.
Hello.
사이온 주면 가능! 사이온 주면 가능!
어림없다 상싱아 시로로로.
아, 나 이거 이제 못하는데? 나 이제 진짜 못하는데? 엎치고 데마시아를 뺀다? 데마시아 뺄까? 아, 이게 맞는 것 같은데.
6난동으로 버티면 이긴다는 마인드. 분수 하나 있고 총검 하나 있잖아. 오케이. 그렇지, 안 뚫린다잉.
아, 얘 더럽게 안 죽네.
이쑤시개로 안 뚫려잉. 찌! 한 턴만. 아으, 한 턴만요, 제발. 닐라님, 한 턴만요. 한 턴 살면 1등이야, 이거! 진짜로. 이거 안으로 한 칸씩 집어넣고 애쉬한테 W 맞으면 이거 공속저하 진짜 크다. 어, 뭐야? 어, 놀래라. 제발. 버킹! 아, 초가스 왜 글로 갔어? 됐냐? 가즈아 1등 가즈아! 여기서 제발 구인수. 고민하지 말고 탱템이랑 구인수 없으면 뽑아서 돌리자. 아, 아니야, 케일은 템 저거 데마시아로 주면 되니까. 학살자 하나 데마시아를 뺀다? 오, 에이트록스 이러면 자르반을 빼나? 뺄 게 없어. 너무 아름다운데 지금? 사학살이 하 진짜 애매하다 그냥. 난동을 빼자고? 버리려면 세주 버리면 되긴 하는데. 총검 케일 좋다. 버거킹! 짭새끼들 그냥. 구인수 먹고 에이트록스 이게 맞지? 학살 집착하지 말자고? CC가 크다고? 아, 자르반 하자. 그래, 그럼 <laughs> 얘 주자 모르겠다.
살려줘 상싱.
팔아 그냥 고민도 안하게. 근데 거학이 지금 너무 좋다. 한거학. 와, 그냥 근데 솔직히 뭘 해도 이겼을 것 같음. 이것이 케찹카레. 와우, 이거지 이거지 이걸지 이걸지. 잘 됐네요. 초반에 템 없어가지고 망할 뻔했는데. 케찹카레 좋다. 너무 좋다.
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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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야.
4, 2, 4, 3, 4, 2, 4.